몇 개 빵인데. 별풍선 개수에 따라서 의지가 달라지지. 제대로 하라고? 아, 사실 그때도 제대로 하긴 한 건데 너가 너무 잘해가지고 실력이 좀 많이 늘었잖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다 되면 말해. 들어와 진짜. 발라줄 테니까. 들어와. 한 골도 안 먹는다 진짜. 내가 4-2-3-1 해가지고 수비력 보여줄게. 들어와 일단. 마영아 들어와. 아, 이거 ZDD 그냥 DD. 그냥 DD. 드리블 맞아요. 게이지 세게 준 드리블이에요. 논스톱으로 왔기 때문에. 뭐야? 이게 ZDD. 이게 ZDD. 말디니랑 비에라 15억씩 주고 샀는데 떨어졌다고? 근데 조금 이게 시세에 따라 또 올라가고 떨어지고 해. 어쩔 수가 없어 시세는. 뭐 이벤트 같은 거 풀면 또 올라가고. 와우, 이거 4-1-2가 좀 까다롭긴 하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1대1 찬스에서 골을 어떻게 넣는지 좀 많이 슈팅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것도 오늘 말씀드릴게요. 예. 1대1 상황에서 어떻게 골을 잘 넣는지. 기본적으로 1대1 상황에서 까비. 이런 것도 저런 슈팅도 되게 좋아 여러분들. 가까운 쪽 포스트 차가지고.
ZD 뭐 D도 중요하지만 방향이 중요해. 선수 방향이. 1대1 같은 경우는. 선수 방향. 와, ZD 오졌네. 잘하네. 역시 B4 나루. 호날두 ZD는 약간 TT 호돈처럼 뭔가 많이 감기진 않는데 꽂히는 그런 ZD가 있는 것 같아. 약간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잘 안 감기거든. 감기는 거는 궤적은 뭐 네이마르나 메시나 이런 애들 비해서 부족한데 확실히 꽂아. 그냥 쭉. TT 호돈도 그러잖아. 아다리! 오케이. 야, 마영아 까는데 얼마나 걸려? 다 깔았다고? 바로 아까 이거 한 다음에 오케이. 아, 진짜 개발라도 돼 진짜? 별풍선 4,000개 따도 돼? 아, 감당 가능해? 아, 진짜 감당 가능하면 그렇게 하고 진짜. 아, 진짜 감당 가능하냐고. 아, 제대로 말해. 원창연 감당 가능해? 별풍선 감당 가능해? 아, 진짜 감당 가능하면 그렇게 할게 진짜.
잠자는 숲속의 공주 코터를 아니, 잠자는 사자의 호랑이의 코터를 건드리네. 뒤졌다. 진짜. 방제 좀 바꾸고 갈게, 이거 한 다음에. 응, 기대해, 진짜. 좋아요! 기다려. 이런 거는 굴리트. 잡고 제떡. 아이, 죄송합니다. 분화가 30 몇 억일 텐데. 아니, 왜 그러네. 저 클래스 중간 써요, 저는. 자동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중간으로 써야 게이지 조절로 할 수 있거든. 굴리트니까 때려. 까비. 야, 마영아! 이거 한 다음에 하자. 지금 다 끝났다. 86분이다. 또 갑자기 형이 무서워서 손 풀게요. 그런 막말하지 말고 바로 덤벼라. 자동은 그러니까 크로스가 중간하고, 그러니까 수동은 완전 이제 방향하고 게이지까지 자기가 조절해야 되는 거고, 중간은 방향은 어느 정도 해줘요. 근데 대신 이제 게이지 조절을 통해서 가까운 데 줄지 길게 줄지 그게 가능하지. 근데 자동은 완전 자동이에요. 방향 그리고 게이지까지. 그러다 보니까 저는 중간 써요. 크로스 상황에 맞게 쓰려고. 게이지 아무리 세게 해도 가까운 데 가고 그게 자동이라서 그래.
울려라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이 세상에 이젠 그대 곁으로 밀려오는 새로.